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총선 패배 이후 침묵으로 일관하던 한 전 위원장은 조정훈 당선자가 총선 백서의 공동 책임에 대해 다시 언급하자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정부는 지난 십육 일 해외 직구 제품에 대해 금지 조치에 들어간다고 발표했는데요. 한 비대위원장은 이를 두고 과도한 규제라고 작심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사일공 총선 패배 이후 한 달 넘게 침묵을 지키던 한 전 비대위원장이 처음으로 현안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밝힌 것입니다. 한 전 위원장의 이러한 행동은 윤석열 정부와 차별을 두면서 자신을 선거 참패의 주역으로 몰고 가려는 조정훈 당선자를 향해 경고를 보낸 것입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전당대회 출마를 경계하는 국민의힘 지도부를 향해서도 차기 당대표 출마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전 위원장은 지난 십팔 일 밤 에스엔에스에 개인이 해외 직구 시 케이씨 인증 의무화 규제는 소비자의 선택권을 지나치게 제한하기 때문에 재고돼야 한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한 전 위원장은 본인도 가끔 해외 직구를 이용한다면서 이미 연간 육조 칠천억 규모로 온 국민이 애용하고 있는데 케이씨 인증을 의무화하는 것은 과도한 규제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내의 소비자들 사이에 강한 반발이 일어났고 정부는 당장 정책이 시행되지 않을 것이며 위해성이 확인된 제품에 한해 차단할 계획이라고 한 발 물러섰습니다. 며칠 사이에 벌어진 이런 문제를 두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지지층들은 이제 마음 정리를 하고 정치권 안으로 들어올 준비가 되었다는 시각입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 지지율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여권은 물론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여론조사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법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삼십 퍼센트대 지지율을 보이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와도 박빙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총선 패배 이후 하락했던 지지율도 점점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 레지스탕스 티비에 따르면 이재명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한동훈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오차의 범위 내에 있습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전격적으로 전당대회에 출사표를 던지면 이재명 대표를 가볍게 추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대표 적합도에서도 국민 전체뿐만 아니라 여권, 국민의힘 측 모두 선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사를 보면 차기 대권은 한동훈 대 이재명으로 굳어지는 모양새입니다. 또한 넓은 의미에서는 보수 우파와 진보 좌파의 대결로 굳어지고 있고 역시 중도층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사법 리스크를 안고 있는데 서정욱 변호사에 따르면 지금까지 다섯 명의 판사들이 재판 지연의 핵심에 있다고 합니다. 김명수, 권순일, 유창훈, 강규태, 김동현 등입니다. 대법원장 김명수는 대법원장 때 권순일을 통해 칠 대 오로 살려준 적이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삼백십이 조가 이재명에 유리하게 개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검사가 작성한 피해자 신문조서가 경찰이든 검찰이든 동의하지 않으면 모두 증거 능력이 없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모든 증인을 부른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 바뀐 법을 원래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행할 예정이었는데 김명수 대법원장은 준비가 다 되어 있다면서 시행을 앞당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개정법의 가장 큰 수혜자는 이재명 대표 아니겠습니까? 모든 증인을 법정에 다 부르는 것이 이재명 대표의 목표인 것입니다. 권순일은 이번 녹취록에서도 몰래 자문해준 정황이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 김만배가 비타 오백을 사들고 여덟 차례 방문했다는 것 아닙니까? 칠 대 오로 이재명을 살려주고 퇴임과 동시에 연봉 이억과 운전기사급여, 사무실 유지비 등 엄청난 뇌물을 약속받고 지금 이미 변호사법으로 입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창훈은 개딸들 협박에 굴복했는지 국회가 동의해서 넘겨준 이재명을 총선 전에 기각시켰습니다. 혐의가 소명된다고 하면서도 결국 당대표의 신분인 점을 들어 기각시켰는데요. 여러 명의 변호사와 개인들이 유판사를 직권남용죄로 고발했습니다. 강규태는 선고 전문 재판부로서 다른 사건은 일주일에 두 번씩 하면서 이재명은 몇 주에 한 번 했습니다. 그리고 원할 때마다 빼준 인물입니다. 그는 선고 재판을 이 년 가까이 끌어주고 막판에 사표 내고 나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김동연은 지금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삼 부 전담 판사로서 대장동 사건을 열심히 하는 척하면서 아주 빨리 할 수 있는 위증교사 사건을 질질 끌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처럼 직분을 게을리한 판사들에 의해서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다음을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애의 직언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